끝났다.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저도 오랜만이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소리 왜 이렇게 크냐? 미쳤다. 귀 터지겠다 이거. 오랜만에 한번 해보자. 나도 오랜만인데 아, 되게 오랜만에 해본다. 마계촌 바로 클리어하고 다크소울 갈게요. 시원하게. 되게 오랜, 되게 오랜만에 한다.
친구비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 전 옆집처럼 양심 없이 받진 않고 일단 말씀해보세요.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내려야 되겠다. 예. 고전 게임 크래쉬에서 <laughs> 받을 수 있어요, 이 게임. 추억의 고, 추억의 마계촌. 나 마계촌은 여러분들이 이게 몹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 마계촌을 하면서 계속 앞으로 그냥 좀 뒤로 빠지면서 시간을 끌어야지 다른 게임처럼 그렇게 통하지 않습니다. 승부사들의 게임이거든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아이고, 진짜 이거는 진짜 실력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게 여기서 오바이트가 뒤, 그러니까 동건이가 여기다 밑으로 토하거든요. 동건이를 밑에서 쏴야 돼요. 동건이 맞추고 여기서 꽃, 여기서 꽃 없애주고, 꽃을 없애야 되는데 잠깐만. 오, 위험하다. 네, 동건이 없애고. <laughs> 아, 일단은 그리고 일단 여기 기다리면서 얼굴 아래 내려올 때가 기다리세요. 어야야야야 잠깐만. 예, 예, 뭐 기분에 따라서 맞을 때도 있어요. 아, 컨트롤. 이게 어, 예전에는 잘 안 맞았었는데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왜 점프 중에 이게 방향 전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친구비는 얼마 정도 생각하시나요?
예.
뭐 관심 있는 건 아닌데 그냥 뭐 궁금해가지고.
아, 지금 잠깐만, 일단 이게 급하기 때문에
일단은.
예, 잠깐 예, 좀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제가 저런 거 잘 안 맞았었는데 좀 세월의 무상함에 잠깐만 일단 일단 여기서 아까처럼 안전하게 할게요. 안전하게. 동건이 잡고, 예, 아래 동건, 위 동건 있거든요. 위 동건 잡고. 그래서 뭐 안전하게 할게요. 어이구, 안전하게 할게요. 별거 없으니까. 여기서 아까는 제가 어, 머리를 그, 그 황금 갑옷이 있으면 이제 특수기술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잡으려고 하다가 배렸는데, 그냥 여기선 이제 그냥 일반 공격으로 안전하게 잡을게요. 이렇게 하면은 뭐 맞을 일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 제자리 점프를 떠, 띄워주면서 정말 쉽죠. 그리고 레벨 위로 올리고 있으면은 키를 레벨 위로 올리고 있으면서 먹으면은 예, 뭐라고 떠요. 뭐, 뭐라, 뭐라고. 예, 나이스 캐치 뭐 이딴 거 떠요. 예, 이딴 거 뜨기 때문에 고전 게임 아웃존 그런 거 잘 모르겠습니다. 레벨 위로 올리고 있으면 나이스 캐치가 뜹니다. 이거 그리고 제가 하는 버전은 허접들이 하는 버전이 아니고 일본 버전, 예, 대마계촌에서도 난이도가 높기로 악명이 높고, 예, 이 게임, 이 난이도를 도전하다가 울고 도망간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그런 게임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난이도 상당하기 때문에 여기서 점프 점프 이 이게 되게 짜증나요. 점프를 미리해서 아이고 일단 위로 가게 만들어야 돼요. 아이고, 아, 점프를 뒤로 옆, 옆, 왼쪽으로 뛰었어야 되는데 어차피 스릴 넘치게 한 목숨으로 one coin으로 하기 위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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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할게요. 점수를 사만 점까지 모으면 이제 보너스를 주기 때문에 점수를 사만 점까지 주면 보너스를 주거든요. 그 보너스 타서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한 느낌으로 앞으로 가고, 여기서 레드 아리마가 내려가면 뛰어서 올라가게 만들어야 돼요. 네, 그리고 기다렸다가 점프 기다리고 오겠죠? 어! 아, 잠깐만. 아, 그냥 다크소울 하러 갈게요. 이게 뭐 옛날 게임 잘해서 뭐 하겠습니까? 그냥 다, 바로 다크소울. 최신식 게임 해야죠. 아, 예전에는 진짜 잘했는데, 아, 이게 안 하다